자, 6명의 여행객이 5개의 호텔 중에 3개의 호텔에 나누어 투숙하는 경우의 수를 찾아봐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결국에는 이 6명이 세 묶음으로 나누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6명이 세 묶음으로 나누어지는 경우의 수 P 6,3을 자연수의 분할을 이용을 해볼게요. 자, 6이라고 하는 자연수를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을 해볼 때에는 4명, 1명, 1명이 갈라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명, 2명, 1명, 그 다음에 2명, 2명, 2명이 갈라설 수 있어서 총 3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기게 되겠는데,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그래서 4명, 1명, 1명으로 얘네들을 쪼개볼 거예요. 4명, 1명, 1명으로 쪼갤 때에는 자, 6명 중에 4명을 뽑고요. 그죠? 근데 이게 이제 A, B, C, D가 들어가는 거랑 A, D, B, C가 들어가는 거랑 한 방에 들어가는 건 똑같으니까 조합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6명 중에 4명 뽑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2명 중에 1명 뽑고요. 1명 중에 1명 뽑고요. 얘네들은 서로 똑같은 인원이니까 곱하기 2팩분의 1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명, 2명, 1명을 뽑아볼게요. 6명 중에 3명 뽑고요. 남은 3명 중에 2명 뽑고요. 남은 1명 중에 1명 뽑을 거예요. 자, 2명, 2명, 2명 뽑아볼게요. 6명 중에 2명 뽑을 거고, 4명 중에 2명 뽑을 거고, 2명 중에 2명을 뽑게 되겠지. 자, 근데 얘네들이 이제 인원을 나누는 경우의 수예요. 6명의 여행객을 4명, 1명, 1명, 3명, 2명, 1명, 2명, 2명, 2명으로 나누는 경우의 수인데, 얘네가 방을 선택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5개의 호텔 중 3개의 호텔에 선택을 해야 돼. 그지? 그럼 각각의 경우의 수가 여기서 봐봐라. 5개 호텔 중에 어디서 잘까? 5 곱하기. 앞에가 선택했네. 어디서 살까? 4 곱하기. 아, 앞에 둘이 선택했네. 그러면 남은 거 3개 중에. 그래서 여기서 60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는데, 이것은 각각 얘네들이 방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모두 60가지씩 됩니다. 얘도 5개 중에 1개, 4개 중에 1개, 3개 중에 1개, 5, 4, 3, 5, 4, 3의 경우의 수가 생기니까요. 아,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곱하기 60까지도 여러분들이 해준 것을 계산을 해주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요 놈만 계산해 주시면 정답이 나오겠어요. 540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 되겠죠.